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한 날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토요일 저녁이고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한 날 잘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날 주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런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오순절 저녁기도 42번째 말씀을 요한계시록 2장 12절로 17절의 본문으로 버가모 교회의 기도를 회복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소아시아 교회 7교회 중에 세 번째 해당되는 교회입니다. 근데 이 교회에 등장하신 예수님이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당시 소아시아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 제국은 세계 최초로 양날검을 가진 무기를 가진 최초의 군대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날선검, 양날, 좌우의 날선검을 가진 이, 바로 이것은 말씀을 의미하겠지요. 그 말씀이 얼마나 예리한지 강력하고 그리고 아주 예리하다라는 말씀을 함으로 그 말씀을 가지고 능력을 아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에겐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모든 영적인 궤계를 이기는 자가 될 것이고, 그러나 동시에 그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자에게는 이렇게 예리하고 강력한 칼에 의하여 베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양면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버가모 교회가 있었던 곳은 참으로 예수 믿기 어려운 온 사단의 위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내가 어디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그만큼 예수 믿기 어려운 도시가 버가모였습니다. 실제로 버가모는 오늘날과 같이 참으로 예수 믿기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안디바와 같이 순교하는 사람도 있었음을 말씀합니다. 믿음이란 것은 하나님 내게 주신 절대적인 권위와 절대 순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안디바와 같이 충성된 증인으로 순교의 피가 있는 가정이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옛날 얘기로 지나가면 그만 배교하는 일이 일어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버가모 교회는 행음이라고 하는 올무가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니골라당의 교훈이라고 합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은 예배는 드리지만 나머지 삶, 예배를 드리지 않는 6일의 삶은 내 마음대로 세상에 따라가서 세상의 술에 취하고 세상의 향락에 취하고 또 일요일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이런 삶이 반복되어 영이 중요하지 육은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당시의 영지주의의 사상에 물들어져 있는 거짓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책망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를 통하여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나는 예배 드릴 때만, 예배 드리는 것이 너무도 소중하지만 그 예배의 은혜가 일주일 동안 내 삶 속에서 세상에서 이것이 작동돼야 되는데, 말씀의 검이 작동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지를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너무도 소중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여러분으로 하여금 살아내게 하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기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6절에 회개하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너희 그들과 싸우리라. 주님이 회개치 아니하면 그 강력한 칼로 베일 것이다, 벨 것이다 라고까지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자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기 때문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준다고 말씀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소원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자에게는 감추었던 만나, 만나는 무엇입니까? 이것이 무엇이냐? What is that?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광야에 내렸던, 하늘로부터 내렸던 바로 양식, 하늘 양식이었던 것입니다. 하늘 양식은 바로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가서 수고해서 먹었던 땅의 양식을 얻기 전에 먼저 하늘의 양식을 먹음으로, 우리는 땅의 양식만 먹는 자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양식, 말씀의 양식을 먹어야 되는 존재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감추어져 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모든 사람이 듣는 것 같지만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음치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영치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지, 계시영이 열려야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비로소 감추어졌던 만나를 보게 되고 먹게 되고, 또 하나 흰돌을 줄 것이다. 흰돌은 정죄치 않는다. 모든 당시의 법정에서 이기는 자에게 흰돌을 주므로 이제 당신의 죄는 사하여졌다. 아무도 당신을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표시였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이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돌 위에 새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새겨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것이 버가모 교회를 향한 기도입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버가모 교회로 그 기도, 주님께서 그 교회를 향한 간절한 기도, 내 가정의 버가모 교회를 향한 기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나에게 말씀의 검을 주옵소서. 그 예수님이 나에게 오셔서 행음하는 이 땅에서 이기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의 순교의 피, 절대적인 순종, 그 능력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니골라당의 삶을 살지 말게 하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는 분명히 승리하는 감춰졌던 만나와 흰돌을 얻어 새 이름을 기록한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한 날도 은혜로 기도하시면서 거룩한 주일 예배 가운데 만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시겠습니다.